341조 재벌 제프 베조스의 여인 로렌 산체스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최고 부자인 제프 베조스가 사랑에 빠진 여인 로렌 산체스의 인생 이야기와 두 사람의 영화 같은 러브스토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로렌 산체스는 1969년 미국 뉴멕시코주 알버커키에서 태어났습니다. 멕시코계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난 그녀는 어릴 적부터 난독증으로 학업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꿋꿋하게 이를 극복하며 성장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방송과 엔터테인먼트에 관심이 많았던 그녀는 대학 졸업 후 기자로 시작했습니다. 로렌은 로컬 방송국에서 리포터로 이름을 알린 뒤 파크스 채널의 굿데이 LA 진행자로 발탁되며 전국적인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에미상까지 수상하며 명성을 쌓은 그녀는 엑스트라의 특파원으로도 활동했고 심지어 댄스 경연 프로그램 So You Think You Can Dance의 심사위원으로도 등장했습니다. 40대에 접어든 로렌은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합니다. 바로 비행기 조종사 라이선스를 따낸 겁니다. 이후 여성 최초로 항공 촬영 전문회사 블랙옵스 에비에이션을 설립해 영화 촬영과 다큐멘터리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그녀는 할리우드와 항공업계를 오가며 독보적인 입지를 다졌죠. 그렇다면 제프 베조스와의 인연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두 사람의 첫 만남은 2016년이었습니다. 당시 로렌은 유명 에이전트 패트릭 화이첼과 결혼 중이었고 베조스 역시 맥켄지와 혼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로렌의 남편을 통해 사교 모임에서 처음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이후 2018년 베조스가 로렌의 항공 촬영 회사에 블루오리진프로젝트 영상을 의뢰하면서 가까워졌고 서로에 대한 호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2019년 초 두 사람의 관계가 언론에 보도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당시 베조스는 맥켄지와 이혼 소송 중이었고 로렌도 패트릭과의 이혼 절차를 밟고 있었습니다. 파파라치가 찍은 헬리콥터 데이트 사진과 문자메시지 유출 사건으로 스캔들이 불거졌지만 두 사람은 굴하지 않고 공개 연애를 이어갔습니다. 2023년 5월 베조스는 남프랑스에서 요트를 타고 있던 로렌에게 30캐럿 핑크 다이아몬드 반지를 내밀며 청혼했습니다. 약혼식에는 빌 게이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등 초호화 게스트들이 참석해 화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2025년 6월 이들은 이탈리아 베니스의 한 섬에서 약 3일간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로렌은 돌체앤가바나의 맞춤 웨딩드레스를 입고 베조스는 전용 요트에서 등장하며 할리우드 영화 같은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결혼 후 로렌은 베조스와 함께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BEZOS 어스 펀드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2025년 4월에는 그녀가 직접 블루오리진 우주선에 탑승해 지구 궤도를 비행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남기기도 했죠. 현재 로렌 산체스는 언론인, 파일럿, 기업인, 그리고 자선가로서 다방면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베조스의 재산과 명성을 넘어서 그녀 자신만의 독창적인 커리어와 카리스마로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인물이죠.
이제 우리는 제프 베조스가 왜 그녀에게 반했는지 조금은 알 것 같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